안녕하세요. 덕봉낚시터 필드스텝 코난도일입니다. 자, 오늘 낚시터에 오랜만에 왔어요. 아, 진짜 얼마 만에 온지 감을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요즘에 바쁘다 보니까 주말도 못 쉬고 일을 했었어요. 뭐 이건 제 개인적인 사정이고 이렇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낚시를 못 간 이유죠. 그래서 오랜만에 어제 비가 많이 오고 그래서 쉬어가지고 약속대로 낚시를 즐기려고 왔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오늘 아침에는 지금 안개가 되게 많이 꼈어요. 지금 오늘 낚시터 안에 사람들이 한 20, 30명 정도, 평일 목요일인데 꽤 많은 손님들이 찾아주셨습니다. 저쪽에 사람들이 많아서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저쪽 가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를 부터 먼저 해볼까? 낚시를 시작해 볼 건데요. 자, 안개가 끼고 날씨가 흐려서 핑크 글로우 계열로 한번 해볼게요. 자, 첫 캐스팅 바닥 찍고 시작을 해볼게요. 겨울에는 탐색을 어떻게 하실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거의 bottom부터 탐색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바닥 찍고 날씨가 추우면은 송어들이 거의 자기가 좋아하는 수심층이기도 하는데 깊이가 깊을수록 수온이 조금 바깥 위쪽보다 따뜻하기 때문에 bottom 쪽에서 중층. 오케이, 히트. 아, 오케이, 히트. 아, 어허. 갑자기 첫 캐스팅만에 오늘 송어가 나옵니다. 지금 bottom에서 1m권 노렸는데 지금 오자마자 첫 캐스팅에 한 수 나오네요. 자, 아, 우와, 우와. 자, 첫 캐스팅에 아, 좋네요.
자, 알프레드 2.5g 스푼이에요. 지금 날씨가 흐리고 해가 없기 때문에 좀 어필 칼라를 쓰려고 하는데 glow 계열이에요. bottom권을 공략하기 위해서 이 스푼으로 공략했더니 한 수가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은 겨울에는 bottom에서 1m, 제 영상들 보시면은 봄에는 표층, 중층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냥 간단해요. 어떤 스푼이든 간에 상황에 맞춰서 하시면은 자, 바로 이렇게 한 수 갑니다. 네, 앞전에 제가 bottom을 공략을 해서 지금 한 마리를 첫 캐스팅 걸어냈는데 다시 바닥 찍고 잡았던 곳은 안 나올 때까지 일단 집중적으로 탐색해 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어차피 지금 제가 피딩 시간 지난 다음 시간에 왔기 때문에 중층, 표층보다는 bottom권에 송어들이 조금 더 몰려 있을 것 같아서 공략을 했더니 한 수 걸어냈습니다. 아이, 첫 끝발이 개끝발인가? 오케이, 히, 이, 오케이, 히, 이, 오케이, 히, 이 연타. 자, 보시면은 겨울에는 대부분, 아, 빠졌어, 씨.
아, 안 돼!
앞전에 red glow였다면은 green glow 계열로 변경해서 해볼게요. 자, 바닥 찍고 앞전에 red glow 계열로 걸었다면 지금 이제 green glow 계열로 한번 탐색을 해볼게요. 알프레드 2.5g green glow 스푼으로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히트. 오케이, 히트. 오케이, 히트. 자, 왔습니다. 왔어요. 지금 날씨가 흐리고 물색도 탁하니까 glow 계열의 반응이 맞아 떨어지네. 어우, 좋아. 그렇게 힘써 줘야지.
야, 좋아, 좋아. 아우, 꽃고기. 이런 맛에 낚시하자. 자, 뭔 줄을 감고 나왔냐? 이건 뭐야? 아씨, 다른 낚시줄이. 아, 지금 보세요. 이 웜낚시가 이래서 안 좋아. 이거는 해줄 수가 없네. 목을 삼켜가지고 제가 빼줄 수가 없어요. 자, 알프레드 2.5g. 아까 앞전에 레드 글로우였다면은 지금 그린 글로우 계열이에요. 지금 날씨가 흐리고 물색도 좀 어둡고, 그래서 바텀권을 공략할 때 어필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지금 글로우 계열이 지금 맞아 떨어지고 있는데요. 개소리라고 개가 짖는데요. <laughs> 자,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푼을 변경해서 레드 글로우. 예, 어필이 조금 덜 들어가긴 해도 레드 글로우 계열이에요. 자, 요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5초 카운트 주고, 조금 날씨가 겨울치고는 포근해요. 그래서 송어들이 조금 많이 떠 있긴 해요. 작년 대비해 날씨가 많이 안 춥다는 그런 느낌이랄까? 뭐 어떻게 보면 봄 같은 그런 느낌, 봄 같은 그런 느낌, 봄 같은 그런 느낌. 히트. 이번엔 떨어지면서 먹었어요. 지금 겨울에는 평균적으로 떠오를 때 많이 먹는데, 띄웠다가 반응이 없을 때 또 가라앉혔다가 띄웠다가 이런 식으로 운영을 많이 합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릴링을 멈춰서 가라앉히는 도중에 입질이 확 들어왔어요. 아, 뭐 지금 시간대에 이 정도면 활성도가 나쁘지 않지 않나요? 아, 이쁘네요. 이뻐서. 어이씨, 힘이 빠져야 되는데. 야, 보시면은 알프레드 2.5g 스푼이에요. 오늘은 좀 글로우 계열의 반응이 좋아요. 지금 날씨가 안개가 끼고 어둡기 때문에 좀 어필할 수 있는 거. 근데 계속 여러 개 써서 손을 많이 타다 보니까 지금은 이렇게 금색의 지브라가 들어갔는데 이게 또 축한 기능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레드, 그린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지금 했더니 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손 맞췄네요.
Bottom 느낌은 아닌 것 같아서, 자, minnow red glow 더블 클러치로 해볼게요. 오, 바로 왔어요. 아, 히트. 역시, 아씨, bottom은 아닌 것 같아. 아, 멀리서 받으니까 힘이 좋네, 힘이 좋아. 자, 한번 jerking에 바로 그냥 떵 하고 물어줬어요. 아, 힘은 어디까지 쓰는 거요? 와, 입질도 강하고 힘도 엄청 셉니다. 자, 사이즈도 좋네요. 아, 오. 야, 얘는 방류고기 같은데. 자, 더블 클러치 red glow 계열입니다. 좀 장타를 쳐서 한번 jerking에 딱 물어줬는데, bottom 느낌은 아닌 것 같아서 지금 minnow로 변경했더니 또 한 수 나오네요. 더블 클러치 minnow로 다시 운영해 볼게요. 오케이, 또 히트. 자, 오호, 힘 엄청 쓰네. 야. <laughs> 자, 스푼에 반응이 없으면은 굳이 스푼 고집 부리지 마시고 패턴 찾아서 낚시하시면 됩니다. 어우구, 힘 좋네.
Damn, all I really needed was some glue.
자, 2연타.
Night stand to a 1 week ride, oh my. Now you got me thinking, damn, all I really need is you. Yeah, so we chop it off a summertime thing to another one fling. Then we cozy up and really give a fuck about the spring, 'cause I really want it all, talking all the diamond rings. Ayy, whether the weather be the November, December, kill it together, have you hugging
자, 더블 claw, 더블 클러치, red glow로 다시 또 해볼게요. 원래 마레스를 하려면은 그냥 그 잡았던 걸로 안 나올 때까지 하는 겁니다. 별다른 수 없어요, 솔직히. 마레스 원하시는 분들은 나오는 걸로 계속 안 나올 때까지 단순한 거죠.
또 왔습니다. 또 왔습니다. 지금 보세요. 지금 이게 패턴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스푼보다 나오는 거에 찾아내셔서 잡는 거죠. 더블 클러치 RG red glow 색상입니다. 오늘 보면은 전체적으로 glow 계열이 좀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안개가 끼고 날씨가 흐리기 때문에 물색도 탁해요. 그래서 좀 어필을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루어들이 좀 활성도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뭐 계속 잡아낼 것 같습니다. 자, RC 호퍼 한 30cm 표충 크랭크로 운용해 보겠습니다. 와, 입질 세게 하네요. 아, 이번엔 땅 때렸어요. 그렇지, 표충이 많이 떠 있는데 안 먹을 수가 없지. 자, 어우, 발버둥 쳐는 거 봐요. 자, 탑 크랭크로 또 한수 했네요. 자, RC 표충 크랭크입니다. 한 수심 30cm 들어가는 건데 지금 송어들이 거의 봄날씨 패턴 같아요. 겨울인데 전층에 다 있긴 해요. 자, <laughs> 손맛 좋습니다. 자, sinking minnow 크랭크 같은 거죠. 나야브라 운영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히트. 오케이, 히트. 오케이, 히트. 자, 오늘은 전반적으로 글로우 계열에 상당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지금도 글로우 계열이에요. 자, 멀리서 입질 받아가지고, 어우, 힘이 좋네요. 힘이 좋아. 자, 오늘 요걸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집에 일찍 가야 되니까. 자, 마무리니까 털리지 말자. 자, 오, 힘을 엄청 쓰네. 자, 야, 좋아. 아, 자, 오, 자, 손맛 좋습니다. 미소 글로우 계열 sinking crank인데 오늘은 전반적으로 글로우 계열과 hard bait, 스푼 뭐 반응이 다 좋은 것 같아요. 방류도 없는데. 자, 본격적인 송어 시즌이니까 자, 잘 즐기시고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